어제 빨래 말린 거를 어, 손으로 접으면서 나는 솔로를 봤는데 어, 제가 이번 기수는 모태솔로라고 해서 모쏠이 찐인지 아닌지를 두고 못 믿어워서 안 봤거든. 근데 얼마 전에 그 뭐냐, 그 자리 가지고 선택장에 오는 거 보고 와, 이건 찐이다 생각을 했어요. 연기가 아니야 그거. 그래서 좀 재밌겠다 싶어서 봤는데 아, 괜히 봤어. 자, 여기서부터는 저의 주관적 개인적 감정이 많이 들어갔습니다. 과몰입러 분들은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. 말했다 눌러. 어, 뒤로 가기 빨리. 십이 기 영수. 어제 영수 보면서 진짜 욕 나왔잖아. 하, 걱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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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그냥 다 걱정이야. 저 정도면 거의 정신에 병이 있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하, 제가 결벽증을 싫어하는데 좀 집이 지저분합니다. 그런데 그거보다 더 싫어. 걱정병, 일명 워리워리병. 방송 한 시간 이십 분 분량에 거의 삼십 분을 걱정만 해. 진짜 중고나라에 모니터 팔 뻔했습니다. 뭐 아무튼 어제의 승리자는 내가 봤을 땐 어, 영수야, 영수. 어떻게 보면 저런 사람이 매력일 수 있어요. 하지만 일반인은 그 매력을 몰라. 어, 나도 모릅니다. 어, 답답해 그냥. 호기심에 처음에는 어 신기하네 하고 다가가는데 그게 다야. 어, 제가 많이 당해봐서 알아요. <laughs> 나도 사람들이 호기심에 많이 다가오더라고. 그 신기하게 생겨서 그런가. 그 스티치 알죠? 개닮았대. <laughs> 그럼 뭐해, 내 편은 이게 단데. 그리고 영식 어제 내내 왜 이리 재수가 없죠. 이거 욕 아닙니다. 절대 아니야 이거. 그냥 관상이 싫더라고. 뭔가 사짜 냄새가 나고. 나 솔직히 어제 데이트 select할 때 영식이 딱 웃으면서 가는데 자신감 가득해. 나는 여기서 top이다, 난 이미 됐어 라는 그 자신감 있는 모습, 어우 꼴보기 싫어. 그냥 진짜 꼴보기가 싫어서 제발 영숙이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기도했는데 가더라고. 근데 또 옷도 커플이야. 근데 저는 이렇게 봅니다. 둘이 끝까지 가? 못 가. 이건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고 못 간다고 그냥 못 가, 못 가. 다음 주 예고편 보니까 개인적으로 둘이 좀 깨지는 뭔가 틀어지는 영상을 좀 기대하고 봤는데 아예 안 나오더라고. 어? 잘 되나? 응, 안 돼. 왜냐고? 영숙은 내가 봤을 때 여기 마실 나온 것 같은 뭐 그런 느낌? 절대 어, 개인적인 감정입니다. 뭔가 혼자 좀 붕 뜬 느낌? 뭔가 안 어울리는 이번 아이는 그냥 딱 잘라 이야기하면 다른 기수 오프라인 모임에서 다른 기수 남자가 딱 간다. 한번 봐봐. 절대 커플 안 된다. 반박씨, 당신의 말이 맞아요.